안녕하세요 형님들, 핵튜브 이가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CPU 구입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촬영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잘 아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PU 제조사는 인텔과 AMD가 있어요. 인텔 같은 경우에는 게임 위주로 컴퓨터를 쓰시는 분들한테 좋고요. AMD는 게임을 하면서 뭐 인터넷 창도 많이 띄워놓고 영상 편집도 하고 인터넷 방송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작업들을 하는 분들한테 좋은 CPU입니다. 네, 인텔 같은 경우에는 커피레이크 제품이 가장 최신 버전들이고요. 인텔 코어 i7 8세대 8700K 제품이 가장 좋은 제품인데 얘는 40만원 초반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대가 비싸고 그만큼의 성능을 뽑아주고 있고요. 얘가 비싸다 하는 분들은 8400, i5 8세대 8400 제품 20만원 중반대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얘를 구입해서 사용을 하셔도 배틀그라운드 정도 구동하는 데는 굉장히 준수한 성능을 뽑아줄 겁니다. 네, AMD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인터넷도 많이 띄워놓고 게임도 하고 영상도 보고 이렇게 다양한 작업들 정신없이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요. 라이젠 5 1600과 라이젠 7 1700 제품이 있는데 1700은 좀 더 전문적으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요. 1600은 일반 가정집에서 이것저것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